내 심장이 왜 이렇게 뛸까?
심장이 왜 이렇게 뛰는데?
아, 치과 가기 싫으니까.
어?
치과 가기 싫으니까 뛰지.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곳은 경기도 성남시 수정구에 있는 양심치과 백상치과입니다. 치과 건물 자체에 지하주차장이 따로 없기 때문에 치과 건너에 있는 이마트 성남점에 주차를 하고 치과를 다닙니다. 보통 주말에 치과에 오기 때문에 이마트에 주차를 하고 진료를 받고 간단히 장을 보고 집에 가면 주차도 공짜로 하고 장도 보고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저랑 우빈이도 같이 다니는 치과이고요. 이 치과를 다닌 지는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애들 치과 가기 싫어하는 거는 똑같은 것 같습니다. 저도 옛날에 치과 가기 싫어서 아픈데도 괜찮다고 참는다고 그랬는데 우빈이도 계속 참다가 최근에 좀 아프다고 자수를 하더라고요. 요즘은 병원들도 인테리어를 얼마나 럭셔리하게 잘 해놨는지, 홍보를 얼마나 잘하는지에 따라 병원 인기가 많이 좌우되고 매출이 좌우되잖아요. 이곳은 그런 럭셔리한 인테리어, 병원, 뭐 각종 광고를 하는 그런 데하고는 거리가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런 병원들은 아무래도 그만큼 이익을 더 내야 된다는 말이잖아요. 유지가 되잖아요. 이곳의 최대 장점은 자기 치아를 최대한 보존하는 방향으로 진료를 합니다. 화려하지는 않지만 과잉 진료는 없고요. 그만큼 진료비는 합리적으로 나오는 편입니다. 간호사분들도 너무너무 친절하시고, 지금 보이시는 앞에 저분이 실장님이신데 제가 알기로 최소한 여기서 십 년 넘게 근무하셨습니다. 파란 옷 입으신 분이 원장님이시고요. 말주변이 좋거나 언변이 좋거나 엄청 살가운 스타일은 아니신데 그냥 실력은 기본이고 양심은 덤으로 가지고 계신 선생님입니다. 우빈이가 저를 닮아서 이가 많이 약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치과에 자주 다녔는데 처음엔 분당에 있는 어린이 치과를 다니면서 한번 갈 때마다 백만 원 넘게 치료비 내고 막 이러니까 좀 회의감이 들어서 재작년부터는 저랑 여기로 다니고요. 어린이 치료도 정말 잘하시고 진작 여기로 올 걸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쪽 근처 사시는 분들 중에 양심치과 찾으시는 분들 계시면 백상치과 추천드리고요. 치과로부터 십 원 한 장 받은 바 없고 영상 제작 의뢰 받은 적 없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